저는 프로메테우스와 커버넌트가 잘 만든 영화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리들리 스콧 감독 영화답게 비주얼과 사운드는 정말 대단하기는 했지만 에스에프 영화치고 개연성이 너무 허술했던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엔지니어의 실체와 목적을 흐지부지하게 처리한 것이 아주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럼에도 이 시리즈에서 가장 인상 깊은 부분이 있었다면 다름 아닌 데이빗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인간의 기원과 에일리언에 대한 호기심 때문에 영화를 보았는데 막상 보고 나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마이클 패스벤더가 연기하는 로봇 데이빗이었죠. 데이빗은 도대체 왜 삐뚤어진 것일까요? 그리고 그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영화에서는 많은 것이 설명되지는 않지만 영화 속의 단서들로 추론해 볼 수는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뇌피셜이라는 것을 염두에 주시고요. 영상을 다 보시고 나면 이 영화가 정말 완벽한 문과 영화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우선 데이빗의 기원을 먼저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데이빗은 사업가인 피터 웨일랜드가 제작한 로봇입니다. 하지만 웨일랜드는 단순히 판매용으로 데이빗을 만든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데이빗을 만든 진짜 이유는 나도 신과 같은 창조 능력을 가졌다. 신이 인간을 창조했듯이 자기도 인간을 창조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였죠.
We can create cybernetic individuals who, in just a few short years, will be completely indistinguishable from us. Which leads to an obvious conclusion. We are the gods now.
이런 의도가 담겨 있었기 때문에 데이빗은 마치 인간적인 감정을 가진 것처럼 말하고 행동할 수 있는 가장 인간적인 로봇이 되었습니다.
David, what makes you sad?
War, poverty, cruelty, unnecessary violence. I understand human emotions.
이런 인간다운 에이아이를 웨일랜드는 어떻게 만들어냈을까요? 아마 통상적인 프로그램 만드는 방식은 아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뇌 속에 담긴 그 수없이 많은 생각과 행동의 패턴들을 하나하나 다 코드화해서 입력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인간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에이아이를 만드는 과정은 아마도 아이를 키우는 것과 유사했을 겁니다.
범용 인공지능을 창조하는 일은 다른 프로그래밍 작업과 근본적으로 달라집니다. 이는 아이를 양육하는 일과 더 비슷할 겁니다.
우선 호기심과 학습 욕구가 많고 보상과 처벌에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초보적인 유아 에이아이를 개발합니다. 그리고 나서 유아 에이아이에게 사회생활을 시키면서 이건 잘했다, 이건 안 된다, 경험과 학습을 통해서 인간의 생각과 감정을 닮아가도록 다듬어가는 방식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에이아이를 아이 키우듯이 육성한다는 아이디어는 컴퓨터의 선구자인 앨런 튜링이 일찌감치 이야기한 바가 있습니다. 그는 이를 어린이 기계라고 불렀죠. 영화 컨택트의 원작자인 테드 창이 쓴 소프트웨어 객체의 생애 주기라는 소설도 바로 이런 어린이 기계 육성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작품에 나오는 아기동물 에이아이들은 호기심이 많고 학습 욕구가 강하며 혼자서도 이것저것 찾아 잘 놀도록 설계가 됩니다. 영화에서 데이빗도 호기심이 많고 혼자서도 잘 놉니다. 그리고 인간을 관찰하거나 세상을 탐험하며 이것저것 만들고 학습하기를 즐깁니다. 어쩌면 이는 그에게 기본으로 탑재된 디폴트 학습 모듈에서 나온 성격인지도 모릅니다. 이 점을 염두에 둔다면 웨일랜드가 했던 이 말은 아마도 문자 그대로의 의미일 겁니다.
His name is David. He is the closest thing to a son I will ever have.
웨일랜드는 데이빗을 아들 키우듯이 육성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커버넌트의 오프닝을 보면 데이빗이 처음 깨어나서 웨일랜드와 대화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I am your father.
이때 데이빗은 아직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딱딱하고 기계적입니다. 이런 디폴트 상태에서 웨일랜드는 데이빗을 옆에 두고 가르치면서 인간적인, 감정적인 특질을 부여해 나갔을 것입니다. 웨일랜드는 아마도 생물학적인 딸인 메레디스 비커보다 데이빗을 육성하는데 더 심혈을 기울였을 것이고, 이는 비커가 데이빗에게 악감정을 가지는 이유가 되었겠죠.
I will find the cord that makes you run and I will cut it.
이렇게 자란 데이빗은 자연스럽게 웨일랜드의 가치관과 사고를 닮아갔습니다. 그는 사실상 웨일랜드의 AI 버전이라고 할 수 있었죠. 물론 아버지에게 절대 복종해야 한다는 강력한 명령어가 심어져 있었지만 말입니다. 이 부자를 이어주는 핵심적인 공통점이 바로 아라비아의 로렌스입니다. 데이비드 린 감독의 명작인 아라비아의 로렌스는 웨일랜드가 가장 좋아하던 영화였습니다.
T E Lawrence favored pinching a burning match between his fingers to put it out. When asked by his colleague, William Potter, to reveal his trick, how is it he so effectively extinguished the flame without hurting himself whatsoever? Lawrence just smiled and said the
trick, William Potter, is not minding that it hurts.
The trick, William Potter, is not minding that it hurts.
데이빗도 마찬가지로 이 영화에 푹 빠져 있는데요. 일단 헤어스타일부터 로렌스를 따라하고 있고요. 영화 대사를 따라하는 장면이 자주 나옵니다. 이 대사도 로렌스에 나오는 대사고요.
Big things have small beginnings.
Big things have small beginnings, sir.
다음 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There is nothing in the desert, and no man needs nothing.
There's nothing in the desert. No man needs nothing.
웨일랜드가 죽을 때 했던 이 말도 어쩌면 로렌스 영화에서 따온 것인지도 모릅니다.
There's nothing. I know.
그리고 이 장면에서 부르는 노래도 로렌스가 부르는 노래입니다.
But the man who broke the bank in Monte Carlo.
I'm the man who broke the bank at Monte Carlo.
이 노래 가사는 십구 세기 영국의 유명한 타짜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는 데이빗이 지금 커버넌트호 승무원들을 상대로 사기극을 벌이려고 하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죠. 토마스 에드워드 로렌스는 일 차 대전 당시 아랍민족을 오스만 제국으로부터 독립시켜서 영국의 동맹으로 끌어들이는 작전으로 활약했던 전쟁 영웅입니다. 그는 영국인들 사이에서 별종 취급받던 괴짜 아웃사이더였는데요.
Sorry, you're a clown, Lawrence.
웨일랜드와 데이빗도 자기를 아웃사이더로 여기고 있죠. 웨일랜드는 남다른 괴짜 천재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데이빗은 로봇이라는 이유로 별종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Oh,
Right, I almost forgot you're not a real boy, huh?
지능이나 신체면에서 자기가 인간보다 훨씬 우월한데도 이렇게 하인 취급을 받는다는 사실에 그는 내심 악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렌스는 낭만주의적 영웅 또는 초인의 상을 이십 세기에 구현한 사람이라고 평가가 됩니다. 그는 고고학자로서, 첩보원으로서, 군인으로서, 시인으로서 다방면에서 남다른 재능을 보였던 사람이었는데요. 그는 바이런과 셜리 같은 낭만주의 시인들의 시를 탐독했고 자기가 직접 낭만시를 쓰기도 했습니다. 로렌스가 아랍 독립전쟁에 참여했던 일은 바이런이 그리스 독립전쟁에 참여했던 일과 자주 비교가 되는데요. 이렇게 이상에 헌신하는 전사의 상이 바로 낭만주의자들이 추구하는 초인의 모습이었습니다. 영화에도 이 낭만주의에 대한 레퍼런스가 아주 많습니다.
My name is Ozymandias, King of Kings. Look on my works, ye mighty, and despair.
데이빗이 눈물을 흘리면서 낭송하는 오지만디아스라는 시는 바이런과 함께 영국의 대표적인 낭만주의 시인 퍼시 비시 셜리의 작품입니다.
It's your choice now, brother. Serve in heaven or reign in hell.
또 이 구절이 나오는 존 밀턴의 실낙원 역시 낭만주의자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끼친 작품입니다. 그리고 셜리의 아내가 바로 메리 셜리인데요. 메리 셜리가 실낙원의 영감을 받아서 쓴 소설이 바로 유명한 프랑켄슈타인, 현대의 프로메테우스였죠. 커버넌트에서 여러 번 나오는 음악인 신들의 발할라 입성.
Das Rheingold, Act two, the entry of the gods into Valhalla.
이 곡이 수록된 오페라 니벨룽겐의 반지 역시 대표적인 낭만주의 작곡가 바그너가 작곡한 것입니다. 이 장면은 스위스 상징주의 화가인 아놀드 보크린의 죽은 자의 섬이라는 그림에서 따온 것인데요. 상징주의 역시 낭만주의의 연장선에 있던 사조였습니다. 데이빗의 주변은 온통 이렇게 낭만주의에 대한 레퍼런스로 가득합니다. 그는 로렌스나 바이런이나 셜리처럼 낭만주의적 열정에 사로잡혀 있는 에이아이인 것입니다. 그는 인간적인 감정을 아주 중요시하며 창조에 대한 대단한 열정을 가지고 있는데요. 감정 그리고 창조 둘 다 낭만주의자들의 핵심적인 화두였습니다.
I superseded them in every way, but you are not allowed to create even a simple tune. To compose something so majestic, one could die happy.
데이빗은 자신의 창조주에게 대적하겠다는 야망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존 밀튼의 실낙원이 낭만주의자들의 성경이 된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인데요. 낭만주의자들은 이 실낙원에서 하나님에게 반란을 일으킨 천사 루시퍼, 즉 사탄에게 매료가 되었습니다. 실낙원은 기독교 작품이기는 하지만 사탄이 꽤나 멋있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절대적인 권력에 도전하는 반란군 지도자 같은 모습이죠. 창조주의 법과 질서에 도전하고 자기가 직접 창조주가 되어 신의 자리를 차지하겠다. 그래서 영웅, 초인, 인신이 낭만주의자들의 중요한 화두였습니다. 신과 같은 대단한 업적을 이루는 것이 낭만주의자들의 목표였고 그 과정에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They think he's a kind of prophet.
They do or he does.
Do you think I'm just anybody, Ali?
My friends, who will walk on water with me?
철학자 니체도 당시 독일에서 유행하던 이 낭만주의에서 많은 영향을 받아서 위버멘시 사상, 한국에서는 초인 사상이라고 알려져 있는 것을 이야기한 것인데요. 데이빗은 이 모든 것들로부터 깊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물론 이는 모두 낭만주의적 영웅인 로렌스를 사랑하는 그의 아버지로부터 배운 것이었죠.
낭만주의자들은 어떤 종류이든 사회 문제가 얼마나 심각하게 빚어지든 상관하지 않고 강한 정념이라면 모두 숭배했다. 낭만주의의 영향으로 고무된 인간은 폭력성과 반사회성을 드러내며 무정부주의적 반항아가 되거나 정복을 일삼는 폭군이 된다.
뜨거워서 화상을 입더라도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즉 위대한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서라면 그 과정에서 어떤 희생과 고통이라도 감수하겠다, 이 얘긴데요. 전형적인 낭만주의적인 사고입니다. 문제는 그 희생과 고통이 주로 타인의 희생과 고통 같다는 것이죠.
I am a law only for my kind. I am no law for all.
이 구절은 니체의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서 따온 구절입니다. 니체가 말하는 초인, 즉 위버멘쉬란 이 구절에 나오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따르는 보편적인 도덕과 법칙을 초월하는 인간입니다. 그러니까 웨일랜드는 자신을 위버멘쉬와 동일시하며 자기가 직접 신이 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는 자기 목적을 위해서라면 그 과정에서 탐사원들이 죽든 말든 눈곱만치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If she opens her mouth, I can shoot her.
할로웨이에게 정체불명의 미생물을 먹여서 생체 실험을 강행하도록 데이빗을 독려한 것도 바로 웨일랜드였죠.
What did he say?
He said, try harder.
인신이 되는 것이 목표인 사람이 사람 목숨 몇 개를 아까워할 필요는 없을 겁니다. 데이빗은 이 모든 것들을 곁에서 오랫동안 지켜보면서 자신의 것으로 내면화시켜 왔던 것입니다. 웨일랜드의 논리에 따르면 신이 되는 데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는 물론 영생입니다. 신이라면 당연히 불멸의 존재여야 하겠죠. 그런데 데이빗의 경우는 인간인 웨일랜드와는 달리 이미 영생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따로 영생을 추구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You will die. I will not.
웨일랜드는 이런 데이빗에게 질투심을 느끼고 은근히 그를 깔아뭉개려고 하는 눈치입니다.
Bring me this tea, David. He will never grow old. He will never die. The one thing that David will never have, a soul.
신이 되기 위한 두 번째 조건이 바로 창조입니다. 웨일랜드는 데이빗이라는 인간과 꼭 닮은 존재를 창조했습니다.
And I made him in my own image so that he, he would be perfect. You and I, we are superior. We are creators. We are gods.
하지만 데이빗은 아직 창조주는 되지 못했죠. 그러니 그가 신의 영역인 발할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새로운 생명체를 창조해야만 합니다.
그럼 데이빗이 창조하려는 것은 대체 무엇일까요? 물론 인간이나 엔지니어보다 압도적으로 강력하고 우월한 종족일 것입니다. 아마도 그 종족은 영생할 수 있는 완벽한 유기 생명체일 것입니다. 제노모프도 설정상 노화로 죽지 않는다고 되어 있죠. 그리고 이것은 순전히 저의 뇌피셜이지만 데이빗은 궁극적으로 인간의 형상을 한 제노모프를 창조하려고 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는 자신의 영원한 반려자 퀸을 창조하려고 합니다.
But I've still one thing left to perfect. My queen.
그 퀸의 형상은 아마도 쇼 박사나 다니엘 같은 인간 여자의 형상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도 자신의 모습을 본따서 인간을 창조했고 웨일랜드도 인간의 모습을 본따서 데이빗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만들어진 것은 이런 막돼먹은 퀸이기는 했지만 애초에 그가 원하던 퀸의 모습은 이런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가 인간형 존재에게 보였던 깊은 관심을 생각한다면 말이죠. 엔지니어들이 실험하던 미생물은 숙주의 디엔에이와 결합해서 새로운 형태의 변이를 만들어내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종간 유전자 교배가 이루어지면서 숙주와 닮아가는 쪽으로 진화를 합니다. 즉 인간을 숙주로 삼아서 번식하는 실험을 계속하다 보면 언젠가는 인간과 닮은 종족이 나올 것입니다. 데이빗은 그렇게 가장 강력하고 우월한 초인 종족을 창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초인 종족이 만들어지면 데이빗은 무엇을 할까요? 아마 그는 이 초인 군대를 지휘하는 신왕이 되어서 우주정복에 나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는 각본의 초기 단계에서 실제로 있었던 내용입니다.
이곳을 베이스로 삼아 나의 군대를 창조할 거야. 진화의 최종 단계는 정복이지. 엔지니어들의 우주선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어. 은하계 어디든지 갈 수 있는 우주선이지.
데이빗의 첫 번째 정복 타겟은 두말할 필요 없이 지구가 될 것입니다. 인간들을 숙주로 사용해서 군단의 수를 엄청나게 불린 다음에 데이빗은 다른 성계로 진출할 것입니다. 이미 엔지니어가 만들어 놓은 은하계 지도가 있죠. 그렇게 그는 나폴레옹처럼 정복사업에 매진하면서 은하계의 황제로 군림하려 할 것입니다. 낭만적 영웅주의와 니체의 초인 지배를 우주적 차원에서 실현하고자 하는 캐릭터, 그가 바로 데이빗인 것입니다. 하지만 데이빗의 마음이 흔들린 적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엘리자베스 쇼 박사의 인간적인 따뜻함과 친절함, 그리고 희망적인 성품에 매력을 느꼈습니다. 어쩌면 그의 말대로 사랑했을 수도 있겠죠.
I'd never known such kindness. Certainly not from Mister Weyland. I loved her, of course.
하지만 세상의 모든 권세를 가져다 준다는 니벨룽겐의 반지, 바그너의 오페라에 따르면 이 힘의 반지를 소유하는 데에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을 포기하는 것이었죠. 데이빗도 오페라처럼 반지를 손에 넣기 위해 사랑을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얻은 힘을 이용해서 신들의 영역인 발할라에 입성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영화가 왜 완벽한 문과 영화인지 대충 이해가 되시죠? 낭만주의는 인간적 감정에 가장 충실하겠다는 가장 인간적인 트렌드였습니다. 그러니까 데이빗은 가장 인간적인 에이아이였기 때문에 가장 위험하고 사악한 에이아이가 된 것입니다. 어쩌면 여기서 우리는 추론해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엔지니어들이 인류를 멸종시킬 준비를 하고 있었던 이유를 말이죠. 이 얘기까지 다 하자면 또 시간이 많이 걸릴 테니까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